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은 짜잔! 향수 제조 키트를 가지고 캐리만의 향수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자, 상자 안에는 먼저 설명서, 그리고 설명서 밑에는 향을 시험할 수 있는 종이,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의 기본 향수가 들어있고요. 자, 옆에는 각자의 이 스포이드가 들어있습니다. 아래에는 스프레이형 3개의 향수 공병, 그리고 옆에는 각각 색깔에 맞는 향수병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캐리가 이 8개의 기본 향을 가지고 얘를 섞어서 캐리가 캐리만의 향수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 친구들 궁금할 테니까 이 향들을 한번 설명을 해줄까요? 자, 얘는 자스민 향이래요, 친구들. 캐리가 향을 맡아볼게요. <laughs> 말할 필요가 없어요. 자스민 향이에요, 친구들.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주죠? 자스민 꽃이에요, 친구들. 자스민 꽃 향기가 나요, 여기서. 그리고 얘는 로즈죠, 친구들. 장미향, 로즈. 얘는 장미향이에요. 그 장미 생화를 맡았을 때 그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딱 그냥 로즈 향이라고 말하는 향수의 그 향이지 생화 느낌 당연히 안 나겠죠. <laughs> 자, 얘는 로즈였고요, 친구들. 그 다음에 얘는 그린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녹차 향인가? 그린이 녹차 향인가요, 친구들? 어우! 캐리 생각에는 이 향은 섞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얘는 뭐죠? 얘는 친구들 호박이에요, 호박. 오! 호박 같지 않은 호박이 떠오르는 향이랄까요? 그 다음에 얘는 우디! 나무인가요? 와! 아, 얘도 향이 아니에요. 어떡하지? 아! 아니에요, 얘는! No no no! 자, 얘는 베르가못이라는 건데 캐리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친구들. 얘는 오렌지, 작은 오렌지 껍질에서 그 추출된 향인데 허브의 일종이래요, 친구들. 하지만 얘는 뭐냐면요, 친구들. 이 우디로 가기 직전의 냄새예요. 그래서 캐리 생각에는 얘랑 얘랑 섞으면 어마어마한 향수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좋은 거 있죠? 자, 바이올렛, 자스민이랑 거의 많이 시중에서 맡을 수 있는 자스민 좋아요, 친구들. 자스민 향이에요. 꽃향이에요. 그 다음에 바닐라. 우와, 진짜 바닐라 향이네. 자, 그러면 캐리가 한 번씩 다 맡아본 결과 쓰지 말아야 할 향수가 정해졌죠. 자, 그린, 우디, 그 다음에 베르가못. 얘는 이렇게 세 개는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캐리가 이 주황색 공병에다가 이런 바닐라랑 그 다음에 얘는 이 두 개는 캐리 생각에는 그 베이스로 들어가는 향이 진하지 않은 느낌이라서 먼저 베이스로 바닐라 향을 조금, 자, 처음부터 많이 하면은 친구들 안 좋을 수 있으니 캐리가 몇 개만 조금씩 넣어볼게요. 바닐라랑 자스민? 뭔가 이상해. 자스민 넣어볼까요? 자, 마지막으로 바이올렛을 한번 캐리가 섞어보도록 할게요. 이 세 가지만 넣고 이제 섞어볼까요? 자, 이렇게 섞은 다음에 시향지를 하나 뜯어서 여기다가 묻힌 다음에, 어머 어머 어머, 너무 많이 했어요. 맡아볼게요. 오! 나쁘지 않은데요? 근데 자스민이 많이 들어갔나 봐요. 자스민 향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냥 자스민에 뭐가 섞인 느낌? <laughs> 자스민 향에다가 그냥 뭐가 조금 약간 섞인 느낌의 그런 향수인데 절대 나쁘지 않아요, 친구들. 자, 그러면 얘는 괜찮으니까 이제 넣어놓고, 자, 이번에는 파랑색 공병에다가 캐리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무엇을 섞어볼까요? 안 썼던 향기 중에 제일 최악인 게 뭐였죠? 그린이었죠? 그래도 너무 최악만, 어우, 벌써부터 별로예요. 로즈를 넣어주죠. 섞어줄게요. 바이올렛도 조금만 넣어줄까요? 자, 이제 얘를 섞어줄게요. 자, 이 정도면 되겠죠? 새로운 시향지에다가 얘를 조금 묻혀서 과연? 별로일 것 같아요. 아우. 아, 세상에! 이렇게 별로라고요? 로즈랑 자스민을 섞어줬는데, 아야, 바이올렛을 섞어줬는데도 이 향이라고요? 얘는 친구들, 더 이상 복구가 불가능해요. 얘는 안녕. 케빈에게 <laughs> 선물로 줄게요. 자, 마지막으로! 자, 이 분홍색에다가 이제 좋은 것들만, 향이 좋은 것들만 넣어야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좋은 아이들은 다 누워보세요. 아, 얘 어떡하죠? 얘는 남자 약간 향수인데? 너도 누워. 이 세 개만 가지고 캐리가 한번 향을 만들도록 할게요. 너무 많이 맡았더니 코가 친구들 마비됐어요. 이 향이 그 향 같고 이 향이 그 향 같고. 얘를 좀 더 넣어줄래요. 자, 얘가 여기였고 얘가 첫 번째 향, 그 다음에 얘가 이 호박을 더 넣은 향이죠. 좋아요. 좋아요. 와, 근데 처음에 만들었던 향이 진짜 캐리가 잘 만든 거였나 봐요. 얘가, 와, 얘가 좋아요. 아, 얘도 좋은데. 얘가 더 뭔가 상큼하고 더 여성스러운 느낌의 향이 더 많아요. 자, 그러면 얘는 완성됐으니까, 자, 찍찍, 원래 향수는 찍찍 뿌리는 거죠, 친구들. 이 만든 거를 여기에다가 몽땅 넣어주고 이 스프레이 공병을 닫고 캐리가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 아! 이렇게 맡으니까 별로예요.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얘도 넣어볼까요? 또 이렇게 뿌리면 달라질 것 같으니까.
아우, 아우, 아유, 어지러워. 아, 우리 친구들 이거 향 너무 오래 맡으면 안 돼요. 알겠죠? 둘 다 다른 느낌이지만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얘네는 다 만들었으니까 캐리가 이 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뿌리도록 할게요. 라라라라. 아이고, 입에 들어갔어. <laughs> 아우! 자, 이렇게 해서 캐리만의 향수 만들기 성공! 오늘은 향수 제조 키트를 가지고 캐리만의 향수를 만들어 봤는데 친구들 어땠어요? 와! 코가 마비됐어요, 캐리가. 괜찮아요. 그럼 캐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